고든을 상대하는 LG 선수들 소개하겠습니다. 1번에 이대형, 2번 이진영, 3번에 이병규, 4번 지명타자 박용택입니다. 5번에 정성훈, 6번 손인호. 선발 투수 레다메스 리즈입니다. 올 시즌의 20경기 중에 19경기 선발 등판 8승 9패 4.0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리즈를 상대하는 SK 타자들입니다. 1번에 김강민, 2번 박재상, 3번 안치홍, 4번 이호준, 5번에 최정, 6번에 지명타자 최동수. 오늘 선발 투수 브라이언 고든입니다. 올 시즌 두 경기 모두 한화와의 경기 때 선발로 나와서 1승 1패 6.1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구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닝을 놓고 계산을 하면 2이닝에 볼넷을 하나 정도 주는 그런 내 안타가 됐어요.
그렇죠. 자, 굴절이 되면서 잡지 못했습니다. 투수의 몸 맞고 지금 2루 쪽으로 흐르면서 내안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2번 타자 박재상 나와 있습니다. 번트 자세, 번트 됩니다. 1루 쪽 투수 잡아서 2루 멈칫멈칫하다가 타자를 선택했습니다.
예. 지금도 리즈 선수가
투수 옆 맨손 잡지 못했고 그대로 빠집니다. 1루 주자 3루 돌아왔습니다. 선취 득점 SK 와이번스.
역시 안치홍 선수의 최근의 타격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또 타자들이 마음대로 그렇게 치지 못하거든요.
아하.
결국은 이제 지금처럼 볼넷이 문제이기 때문에 갈 길은 바쁘지만
2루 스크린을 넘습니다. 1루 주자 안치홍이 홈으로, 그리고 1루 주자는 3루까지. 2대0 SK입니다.
예, 경기를 포기 않고 할 수 있어요.
다시 갑니다만 2루 태그, 공 놓칩니다. 그 사이 홈 3루 세이프입니다. 타자주자는 아웃이 됐고요. 2루에선 도루가 성공을 했습니다.
했다는 거죠. 지금 기록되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예.
박진만의 타구가 그대로 센터까지 빠져나갑니다. 안치홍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최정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4대0.
이거는 치명타.
1-3의 카운트입니다.
자, 이에 간신히 견제 아웃을 시키면서
볼넷인데요. 사실 시구도 주자 뛰었고요. 2루에 송구가 높습니다. 도루 성공하는 안치홍.
라는 거죠.
그렇죠.
예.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졌다.
예, 스윙 인정. 원아웃. 잡아당깁니다. 3유간 깊습니다. 3루의 승부. 태그 아웃입니다. 투아웃.
지금까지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좌중간입니다. 높게 떠가는 타구 좌익수 이병규가 잡아냈습니다.
있던 것 같아요.
예. 빠집니다. 볼넷.
변화구를 쉬워진다는 거죠.
예.
예.
4구는 아예 기다리는데 볼이 되면서 1루 1루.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선수는 지쳤습니다.
하하.
지금 걷어내는데 오른쪽 떴습니다.
태그업을 해야죠.
2루자 태그업 준비.
예.
이진영이 잡았고 3루로 공을 던집니다만은 박재상이 이미 들어갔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3루 1루. 3루 쪽 먹힌 타구입니다. 2루에 아웃. 이닝 종료됐습니다.
않았어요.
예. 밀어서 빠집니다. 김태군이 팀의 첫 안타를 6회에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걷어 올립니다만 약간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비교적 잘 끌고 들어왔습니다만
왼쪽인데요. 이 타구가 안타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주자 2명 상위 타선으로 연결되는 LG입니다. 2루 1루. 다시 떨어지는 공, 이번 타구는 안쪽으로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주자 2명 김태군, 박경수가 홈으로 뛰고 있습니다. 박경수는 3루에서 멈추고 이대형은 2루에 다시 되돌아갑니다. 타자
실점 상황에 있는 3루 주자는 죽어요. 야, 이것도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역회전되는 공이 됐고요. 아웃이 됩니다. 이진영이 포수 땅볼로 물러나면서 주자 움직이지 못합니다. 볼로 물러났던 이병규 잡아당깁니다만 큰 바운드로 1루 쪽 땅볼. 직접 이호준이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걷어 올립니다. 센터 쪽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 출루.
간다고 한다면 이제는 SK도 투수를 예.
톡 갖다 댄 것이 이 타구가 안타가 됩니다. 박용택이 3루로 뜁니다. 3루 연결, 3루 들어갑니다. 3루 1루. 전병두 선수는 올 시즌 42경기에 나와서 3승 3패 3.25 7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1-3 볼입니다. 만루가 됩니다. 노아웃 만루. 스윙 원아웃. 그리고 마운드는 정재현 선수가 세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시즌 38경기에 나와서 2승 3패 2.06 12세이브로 세이브 부문 2위에 올라있는 선수입니다. 유격수 쪽 2루 1루 이닝 종료. 19째. 자, 1루 쪽 투수 잡았고 1루 세이브입니다. 이대형의 내안타. 좌완 투수 박희수입니다. 13게임에 나와서 2승 2.82의 시즌 기록을 나타내고 있고요. 변화구를 때립니다. 왼쪽 박진만의 키를 살짝 넘깁니다.
그렇죠. 오히려
2-1 떨어지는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2루수 유격수 1루 세이프. 변화구를 잡아당깁니다. 1루 쪽 땅볼 이호준이 지키고 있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깊은데요. 유격수 빠른 발 조동화 내야타 뜁니다.
갔어요.
2루 태그 공 놓쳤습니다.
지금도 놓쳤어요. 예.
잡아당깁니다. 3루가 깊습니다. 잡았고 3루 승부. 이번엔 세이프입니다. 내안타.
지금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윤진호 선수 많은 성장이 되었겠지만
그렇죠. 예. 오, 지금은 엉덩이 쪽에 최정이 공을 맞았습니다.
보다는 홈 더블을 한다고 하면 괜찮은데요. 예.
왼쪽입니다. 이 타구가 그대로 담장 쪽 넘어갑니다. 만루 홈런 최동수. 오늘 경기에 쐐기를 박는 만루 홈런입니다. 최동수의 만루 홈런. 팬들이 마음을 오늘은 접고 있습니다. 박진만의 왼쪽에 안타. 올 시즌 6게임에 나와서 11타수 2안타입니다. 이 타구가 왼쪽 잡히지 않고 떨어지는 타구입니다. 투수가 빠지면서 프로 첫 안타. 1호자 3루 돌아왔습니다.
첫 안타에 지금 첫 타점이에요.
첫 타점.
예. 이런 말도 있잖아요. 무지를 자각하지 않는 한 뭐 진보하지 않는다는.
예.
예.
지금도 느린 땅볼 기다립니다만 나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만루 찬스가 됩니다. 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방망이가 부러지면서
인필드 플라이가 아니구나, 파울이군요.
파울이군요.
예.
잡힙니다. 파울 플라이로 잡혔습니다. 조동화부터 시작했던 이번 이닝 다시 빗맞습니다. 지금은 잡았습니다. 투아웃. 잡아당깁니다. 3루가 깊습니다. 2루 아웃입니다. 이닝 종료. 정의윤 대타. 투수는 박희수. 빗맞으면서 파울플라이. 허웅이 쫓아갑니다. 처리합니다. 원아웃. 경쟁은 치열하지 않으셨어요?
아, 치열하죠. 치열한데 <laughs> 예, 결국은 예, 볼넷을 나가네요.
원래 공 10개를 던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올리는데 주력을 해야 되겠죠.
예.
그런데 보통 팀 성적이 떨어지면 이제
3루 나가는 공을 잡아냈습니다. 잘했습니다.
지금도 예,
최정.
스윙, 경기 종료. 오늘 경기 최종 스코어는 9대1 SK가 어제 오늘 승리하면서 위닝 시리즈로 LG와의 대결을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습니다.